히카루상이라고 결혼할지도 모른다.
저, 저, 결, 예?
왜, 마, 난 결혼하면 안 되냐, 이 자식아?
아, 뭐 계속 혼자 사시는 줄 알고.
놀라긴.
계속 혼자 사시는 줄 알고.
놀라긴. 이 자식이,
애드립
아, 지금 이게 애드, 애드립 하는 거예요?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진심인데 약간 너무.
그래, 나 혼자 산다. 어, 이 자식아.
혼자 사...
아, 재밌네.
이 녀석.
네, 저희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시는 거예요?
다른 배우들은 이제 저녁에 공연이 있었고, 저는 다음 날 이 회 공연이 인 거고.
아. 어.
어, 좀 여유 시간을 보내시려나?
한옥마을이네.
아유, 이 한옥마을에 맛있는 거 진짜 많이 파는데.
그래, 유명한 거 되게 많잖아요.
어.
아, 근데 다이어트.
아, 맞네.
아, 맞다. 다이어트 한옥마을.
다이어트 중이지.
아우, 배고파.
아, 위험한데.
어떡해.
위험한데, 여기.
어떡해.
뭐지?
아, 큰일 났다. 못 지나쳤다. 못 지나쳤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맛있겠다.
우와, 아유, 안 돼. 수제 만두는 안 돼.
시그니처, 시그니처 만두, 시그니처. 여기 시그니처가 뭐예요?
저희 새우만두가 가장 인기 메뉴예요.
이거 두 개 주시고요. 또, 또 시그니처가 뭐예요?
또?
저희 부추만두
얘도 두 개 주세요.
아,
부추라서 내 안에 야채니까.
어, 너무 큰데?
또, 또 뭐가 시그니처예요? 뭐가 시그니처.
또, 또?
저, 저쪽이 그냥 다 사시는 것 같은데.
시그니처가 원래
저희 고기 많이 나가는데 괜찮으세요?
아, 크림이에요? 아, 다이어트 중인데.
아, 크림은 안 돼.
이것도 두 개 주세요, 그럼.
아이고! 아니, 이규형 씨.
제가 다 먹을 게 아니고요. 전날 숙소에서 저랑 같이 그
예. 어.
아, 분이 계셔서 배우분이.
룸메이트. 네. 혼자 먹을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또 뭐가 시그니처예요?
<laughs>
너무 <laughs> 시그니처라.
시그니처.
시균이죠?
그 죄송한데 한 네 번째 시그니처면 그냥 시그니처 아닌 거 아니에요?
다이어트 중이시면 고기 안 들어간 야채만두.
아, 그래요? 그럼 이거 하나씩 주세요. 이게 혼자 먹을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해할 뻔했네.
뭘 샀죠, 제가? <laughs> 어, 만두. 네. 일단 뭐 거기서 추천해주는 그 시그니처 메뉴들만 샀는데. 네, 안녕히 계세요.
혼자 드실 거 아닌 거죠?
그럼요.
그래요. 그럼.
야, 저걸 어떻게 혼자 다 먹겠어요.
아이, 그럼요.
다이어트 중인데. 아, 진짜. 강정도 팔고.
고롭게.
아니야, 고로케는 안 돼, 안 돼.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고로케 얼마예요? 아, 가격이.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뭐예요?
아이고.
시, 시그니, 시그니처가 뭐예요, 형님, 정확하게?
죄송한데.
메인
뭐
그냥 메인.
메뉴.
특징이라고 하죠.
대표, 대표. 응.
뭐 가장 대표 메뉴인 거죠.
전주 비빔밥 제일 유명해.
일단 그거 하나 주시고요. 또 그 다음 시그니처가 뭐예요?
그냥
계속 시그니처를.
추천해 주시는 게 아까 불고기 비빔밥 고로케예요? 그럼 여기에서만 파는 게 그러면은 흔한 거 빼고요. 그러면은 그렇게 한 개씩 하나씩 더 주세요. 총 세, 세 개죠? 시그니처 메뉴만 추천해 주시는 것만. 떡갈비 고로케, 불고기 비빔밥 고로케. 고로케를 이제 고로케 샀습니다. 고로케를 <laughs> 딱 그렇게만 샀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많이 파세요. 네. 세트도 파네요. 열 개.
세트는 종류별로 하나씩 들어가요.
아니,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안녕히 계세요. 저도 양심이 있으니까요.
아,
예, 예. 믿었습니다.
하...
저기 앉아서 드시려고요, 형님?
아이, 설마.
괜찮겠지? 사람도 없고. 아, 배가 너무 고팠어. 배가 너무 고팠어. 음. 와, 맛있네. 아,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전주영화제. 벌써 그럼 사 년 만에 오는 거네.
오.
와. 육전을 파네. 육전집이 많네.
육전을 원래 다이어트 중에는 그렇게 음식이 눈에 들어와요.
음. 육전이 마, 맛있나?
맛있지 뭐.
육전은 맛있죠.
아, 이제 먹을 게 너무 많네. 음. 안녕하세요.
어?
오.
사주.
이거 얼마예요?
아, 원래 전화사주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아니, 맹, 맹신론자라고 하셨잖아요.
맹신이요? 아니요, 아니요.
올해는 비교적 안정적인 해고.
아, 맹, 아 그래.
그럼 여자친구는 아니에요, 저는 맹신하지 생겨요?
맹신가였지.
아, 선글라스 쓰라고요?
어, 어, 어.
선글라스를 할까? 눈을 조심하라고.
앉아보세요. 뭐 촬영?
아, 일단 한 바퀴 일단 돌고 올게요.
이리 오세요.
에, 저 안 보고 그냥 갔어요.
어. 지나치셨어, 지나치셨어. 오,
문어꼬치네.
문어요?
문어는 단백질인데.
꼬치 더 꽂히셨네.
어? 꼬치, 꼬치.
아, 이런 거 좋아하시지?
이거 진짜 문어예요?
네, 전국에 저희밖에 없으세요.
오, 진짜 문어요?
아니, 누가 봐도 그냥 문어인데.
와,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 데래.
여기는 그러면 시그니처 메뉴가 뭐예요?
시그니처를 그냥.
<laughs> 너무 웃기다.
아, 전주 유행어 되겠어요. 다들 여행 가서 시그니처 뭐예요?
맞아요. 시그니처 뭐예요?
그럼 문어 꼬치 하나, 문어 강정 하나.
네.
이게 임실 치즈구이는 뭐예요?
아, 구워 먹는 치즈 드세요.
그럼 얘도 한 개 주시겠어요?
치즈도 하나 드릴까요?
와, 이렇게 하는데 안 타요?
와, 장난 아니다. 불맛. 와우.
야, 저거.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우와.
사람이 마침 이제 없길래.
저거. 치즈, 치즈. 음. 우와.
음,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 제일, 제일 맛있는 게 뭐, 어, 어떤 거예요? 요거 두 병, 요거 두 병 주시겠어요?
그래, 모주 유명하잖아요.
아.
아, 혼자 먹을 건 아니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불러보세요.
<laughs> 에, 아이, 한번 뭐.
아니, 안 본다고 하셨잖아요.
미래 운세 한번 보세요.
이따 올게요라고 지나쳤죠. 음. 약속을 해버렸잖아요.
아유, 세상.
약속을 지켜야죠, 사람이.
정말 올곧은 사람이에요.
몇 년생이시죠?
저는 이제 팔십삼 년생입니다. 사실 제가 막 네.
팔십삼 년생.
그런 걸 막 맹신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사주 보신 적 있어요?
아, 사주요?
예.
아, 자꾸 사주 얘기, 그 풀이를 하면은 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 물이 많아서 콧물이 나오는데. <laughs> 좀 재미로.
어, 이 사주는 태어난 날이 금이에요.
음.
반짝이는 보석입니다. 사주에서는 이 물이 많아요. 개해, 개라 그래요.
오.
제가 물이 많아요.
예, 사주에. 그러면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으면 배탈이 난다고 봐요.
오, 맞아요.
예, 그렇게 된다고 봐야죠. 그게 찬 거 먹지 말고 이 사주는.
찬 거 먹으면 배탈 나잖아요?
잠깐만, 근데 이거 아이스크림 먹으면 찬 거 잘 먹으면 또
배탈 나는
자, 뭐 굳이 옷 색깔을 우리가 얘기한다라면 어때요? 붉은색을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겠죠.
어, 붉은색 포인트.
아, 이런 거 좋다.
아, 한 붉은색도 괜찮고 흰색.
붉은색.
모자야 조금 하나 있던데. 어.
어이, 뭐야, 그래서 오늘, 어이, 뭐야, 그래서 오늘 붉은색이, 어머, 세상에나.
아, 나, 나. 아, 나는 그 얘기 들었는데 형님 주식한다고 들어가지고.
아니, 잠깐만.
근데 이게
너무 웃겨.
아니, 이규형
진짜 오해
주식, 주식 때문에 빨간 옷 입은 거 아니에요?
회원님.
오해하지 마시고요.
말씀 좀 해보세요.
사람들이 제가 사주에 미친 줄 알 수가 있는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 미쳤다기보다는 약간 반 미쳤다고 생각하죠.
정말 저희 스타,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이거를 준비해 온 거예요.
예, 예, 예.
마침.
음. 정말 마침.
마침이요.
저기 스타일리스트 분하고 얘기 한번 나눠봐도 괜찮나요?
아, 진 정말이에요.
아,
붉은색을
붉은색도 괜찮고 흰색, 이 검정색만 좀 피하세요.
아이고, 검정색을 피해야 되는데
어. 왜 그러면 검정색은 내, 내 기운을,
아이고, 마침 검정색을.
가까운데?
어, 내 기운을 이렇게 좀
저 블랙 좋아하는데.
아유,
슬기한다 그래.
슬기요?
내, 내 기운을 빼간다고 그래.
아이고,
검정색이요?
예.
아이고.
근데
아유, 오늘 검정, 검정색이 하나도 없네.
어, 눈을 씻고 쳐다봐도 검정이 없네. 머리색 빼고 다 검정이 없네.
머리도 갈색이시네.
머리도 빨간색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형님?
와. 아.
어, 그 이제 운을 잘 만나면 서른일곱부터 그죠? 이렇게 단련으로 이어지는 운이 너무도 좋다.
와, 좋다.
이렇게.
근데 제가 만으로 서른일곱이거든요.
그래요.
너무도 좋아요.
아, 이, 그 운은 충분히 좋고 앞으로 대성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어, 다행이네, 그래도.
고맙습니다.
근데 결국엔 다른 얘기로 빠지는데 이게.
주식하냐? 주식하냐?
어, 빠졌네.
왜? 갑자기 주식은 뭐.
얘기하자마자 빠지네.
형 해?
아니 뭐 많이는 아닌데 조금 하는데.
근데 왜 눈이 슬퍼 보여? 울 것 같아 지금 곧.
아니야. 아니 아니야. 공연 때 울어서 그래. 근데 사실 눈물이 절로 나더라고, 연기를 안 해도.
<laughs> 세상에 주식 생각하셨네.
와,
요즘 온 국민이 다 하는 것 같은데 주식?
다 하지. 다 하니까. 그 나도 국민이니까 하는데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몇 프로인데.
거기까지는 얘기가 하고 싶진 않은데 뭐 아무튼 뭐 하여튼
어. 흐르기 직전이네 지금 눈물이.
오늘 되게 파란 날을 보았는데 와, 공연 중에 어 노력을 안 했는데 눈물이 절로 나더라고.
파란 나라를 보았어?
어, 근데 갑자기 그렇게 됐어. 아, 그래갖고 많지는 않은데 그래서 <laughs> 아, 너 또 한, 하, 한다고 들어.
아, 형 일단 한다. 일단 오늘
아, 안 하냐?
해.
문성이가
아, 나도 해.
뭐해?
나 지금 눈물 흘리는 거 안 보여? 나 지금 눈물 흘리는 거 안 보여? 그만 얘기해, 나도. 아, 지금 눈물이 날라.
이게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고 시작을 한 거잖아. 그 순기능은 뭐냐면 연기를 더 열심히 <laughs>
뭔가
그렇지.
하는
배우는, 어, 하고.
뭐든.
정말 괜찮은 순기능인 거죠.
음.